야 얘들아,
파티에서 하는 건가?
사장이랑 이야기 나눴는데 사장이가 우리 배신했네.
<gasps> 주적이야.
이럴
그러면 세지기 전에 지금 털러 갈까?
바로 약탈하러 가자. 지금 털러 가.
썰러 가자 그냥.
안 되겠어.
생성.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스트레스 풀러 가야 돼.
어.
이거 안 돼.
어, 나도 나도.
배신은 죽음뿐이야.
무서워, 어쩔 수 없어.
새끼 여기 안에 있어. 새끼 안 나오냐?
준수야 나왔어? 문 열어봐.
네 대 때렸어, 네 대.
아, 나, 한 대 맞으면 간다.
네 대 때렸어, 얘들아.
오케이. 여러분 저 로비 갈게요.
한 대 더 때렸어.
로비.
야, 떨궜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지금 쏘시면 안 돼요. 로비 갈 겁니다.
내가 잡았어.
왜 더 사는데?
지금 로비 갈 거라
템 먹을게, 템 먹을게, 템
잡았어, 잡았어.
쏘시면 안 돼요.
먹어놓을게, 템 먹어둘게. 잡았어. 야.
어.
아, 씨발 이번엔 거미 있다. 야, 거미 있다. 씨. 아, 지랄. 이번엔 거미가 나오. 아니 이번엔 거미가 나오네. 왜 이렇게 세 애들이? 와, 몬스터들이 다 개세다 그냥.
진짜. 와, 개센 정도가 아니고 다 보스 몹인데?
진짜 개높은데 난이도가?
한 나와, 이거 뭐야.
와.
이로 해야지.
도끼로 해야 돼, 도끼로.
그치? 도끼지 나무.
어! 어!
야, 기억 돌아왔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다이아 떴어?
아니, 나, 그게 아니라, 아유, 낙사해버렸네?
어?
어?
어머나.
아니야.
이런 멍청한. 아, 템 먹어줘야 돼?
<laughs>
이 새끼 뭐야? 왜 이러니 청아?
아, 나 머리가 어지러워.
감 없니?
<laughs> 나 머리.
야, 저거 어떻게 먹냐, 근데?
야, 왜 이렇게 던전인데? 왜 이렇게 많아 몬스터가?
그니까.
야야, 못 잡아 저거. 화살도 안 내려간다.
나 또 자살 시도해야 되냐, 이거? 아!
아씨.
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야, 저거 안에 이거 다 먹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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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형 쏠 때 꼭 눌러서 쏴봐요.
아, 아니야, 야, 야, 날 때린 거니?
어머, 어머. 야, 너도 안 밀었어.
어? 야, 싸주다가 뒤에서 누가 팍 민 거 같은데 느낌이? 이거 너니?
안 밀었어. 어떡하냐?
Flex 하자, 그냥.
야, 씨발, 나도 떨어져.
아, 야, 우리 한 번에 세 명, 야, 몇 번을 뒤지는 거야 우리? 가지가지라 하네.
이상하게 파놨어.
얘들아, 다시 시작하자, 우리.
못 올라. 갇혔어, 지금.
오픈한 지 지금 <clears throat> 30분밖에 안 됐어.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어? 야, 야,
야, 여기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야, 일단 칼 들어. <laughs> 야, 일단 칼 들어.
야, 야, 일선 쓸게. 어, 야,
<laughs> 야,
이거 잘하나?
야, 여기 야무진데? 여기 팔자.
야, 여기.
내
야, 그러면 철 있어야
엘싱컨 파티가 그 차단으로
야, 야, 조심해.
되는 거 아니야?
되어 있어.
야,
철이
뭐로 되어 있어?
뭐야.
다
마이너스 몇에서 나와?
야, 야.
2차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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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글로리야 뭐야?
아, 다시 허용. 아, 이건가 봐. 허용했어.
야, 이유야.
양파다.
얘들아, 그럼 내가 저기 가가지고 한번 캐볼게.
아구.
내가 하나 줄게.
여기 나가면, 어, 야, 야.
어? 야, 뒤졌는데?
뭐야, 뭐야.
야, 앞에.
네.
뭐야 얘 갑자기 뭐 키울게 하고 마지막이면 떠남기고 뒤졌거든?
감사합니다.
아직 없어? 뭐 금원석이라든지
어,
아, 엘스톤이 모자르다.
다이아라든지 이런 거.
일선 내가 이호한테 받을게.
에이스턴 몇 개 모자란데? 근데?
받을게. 일로 와.
잠깐만, 수학이 어려워.
있어.
잠깐만. 6 더, 6에서 2를 빼면 4, 4개.
나 17개 있어.
오케이.
6에서 1을 빼면 4는 뭐니?
더 뭐 필요한 거
뭐니?
아니, 이거 계산하기가 어려워.
있어?
6에서 대단한 뺄셈 하는 줄 알았다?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어떤 거를?
이 땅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달릴 때 그렇게 점프해서 가면.
아, 맞아.
야, 이 새끼 뭐야.
오, 뭐야.
강만식이다. 오, 깝치는 거 봐라.
음.
좀 나대네.
<laughs> 오.
너 임마 나와봐.
공격력이 없네.
너 임마 나와봐.
뭐야?
너 임마 나와봐.
24만 4천.
어?
뭐야 이 족밥
도복 입은 거 보소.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새끼는.
나와봐 임마. 어때?
<laughs> 좀 많이 봐와던
와,
한다이 뜰까?
스텝이네 이거?
한다이?
와 진짜 족밥 같다.
우리 세 달이 마크 10년이다. 깝치지 말자.
근데 미안해, 너네 뭐 블랙워크 없으면은 <laughs> 다 허접들 아니야?
깝치지 마세요.
미안한데 블랙워크가 더 족밥이야.
깝치지 마세요.
<laughs> 미안해 너네.
솔직히 저 대가리 터지고 있어 지금. 대장장이 저 왔다 갔다 하루 종일.
어.
야 지돌아. 지돌아 너 왕따라며.
야 이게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예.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지돌 이게 왜 쓰레기.
와, 이 쓰레기 새끼네 이거 완전?
야 지돌아 너 농부야?
농부야 왜?
어 농부라고? 야 너 같이 할래? 농부면 우리 농부 싫다고?
싫은데요?
너 그럼 진짜 서버에서 혼자 영영 남게 된다?
어, 혼자 남을 거야.
너 혼자 남는다 진짜 그러다.
어, 혼자 남을 거야.
너 데려갈 사람도 없잖아 임마.
야, 여기 나오지 마. 죽여버리기 전에.
어 야 무섭다 너가 말할까.
와, 완전 세다. 와, 씨. 갖고 싶어.
지가 뭐 뮤춘 줄 알아? 너 근데 아무도 없어 정말?
진짜 없다고 지금 혼자 하고 있는데 안 보이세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비싼 척 그만하고 들어오라고. 너 혼자 하느라 힘들잖아.
들여보내줄 거야?
눈이 어두워.
야, 준수 아직 우리 팀 아니? 준수 한번 털게 그냥.
어 우리 같은 팀이니까 또 반대로 털어도 돼.
어, 털어,
어,
야, 준수
털어, 털어.
털게 일단.
애초에 그거잖아. 우리 팀 아니야. 저기 갔어. 강만식 팀.
아 진짜로?
안 된대.
준수 빼올 거면 지금 빼와야 될 듯.
광질을 해볼걸.
농부도 필요하고.
난 못하겠어.
준수 씨랑 접선 좀 하고 올게. 어 여보세요?
어인씨 왜?
뭐 어떻게 됐어? 거기 파티 어떻게 된 거야?
우리는 또 저기 다 앨리스 얌이 먼저 좋은 데를 떠나가지고
터졌어? <laughs> 아니 그 봉준 씨 라인으로 갔 다음에 뺏긴 거야? 그거 사장 씨랑 하다가?
그렇지, 강탈 당했지.
아니 준수 씨가 혼자야? 지금 만시경매를 하고 있어?
만영네랑 하고 있는데 왜?
아니 거긴 뭐 있는데? 거기 뭐 좀 있어? 식영래?
아니 근데 난 시경한테 내 2만 원을 받아서.
2만 원 가지고 에이 아니 아마추어도 아니 2만 원에 준수 씨 몸값이 2만 원 아니잖아. 2만 원? 아 내가 줄게. 그래.
우리 또 한번 하고 만나자고 했잖아. 우리 또 느낌 있게.
우리가 딱 농부가 필요한데 준수 씨가 주직업이 본캐가 농부니까 바로 같이 하면 또 야무질 것 같긴 한데.
난 이제 배신 못하겠다니까 나는 이제.
바지라도 까면 돼?
준수씨.
아, 준수씨 또 왔다. 또 멜론 깔 왔다.
내가 살짝 봤거든, 준수씨. 난 이런 생각이 드네.
뭐 어떤 생각?
아, 근데
아, 깨박이 박사장 너무 많이 했어. 또 해?
최근에 아예 안 하긴 했지.
심지어 깨박이 쥐돌이 또 해?
아예 안 하.
아, 나는 좀.
근데 쥐돌이는 나는 준수씨 오면 바로 버릴 수 있어 지금.
아주 씨발 새끼네.
저거 봐.
호연씨.
어?
너도야.
나의 대체자가 나오면 나도 언제든 버릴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게 아니고 준수 씨가 만약에 조금 불편하다면 나는 그 불편한 싹을 우리 준수 씨를 위해서 바로 자를 수가 있다.
그게 아닌 게 아니라 뭐.
언제든지 깊게 애정 표현할 준비가 됐다. 적극적으로 그거지. 너무 또 섭하게 한다.
씨가 거의 무력 1등이 누구야?
여기 무력 1등? 여기 쥐돌이 방금 들어왔는데.
그만하자 원씨.
아니
버린 거야.
쥐돌이 지랄.
마냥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다 일주일 지나고 길드가 만들어지는데 왜 이렇게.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농부가 없어서 농부가 필요하네.
이거 막 결국에 노예야.
노예가 아니라 우리 라인을 정하자 이거지. 라인을. 나 광질하고 있잖아 지금. 나 서운하네.
원씨 근데 나 여기 받은 게 많아서 일주일 뒤에 만나자고. 일주일 뒤에.
일주일 뒤에? 그럼 우리 좀 일주일 뒤에 좀 보자. 일주일 뒤에.
확인했다고.
오케이.
뭘 봐. 준수야 가자.
예.
어?
준수 형 가. 잘 가. 우리 준수 씨.
죽광두두 새끼 씨발 말 존나 많네.
아, 저 씨 오뎅 꼬치 새끼 저 왜 이렇게. 야 얘들아.
파티에서 하는 건가?
사장이랑 이야기 나눴는데 사장이가 우리 배신했네.
주적이야.
그러면 세지기 전에 지금 털러 갈까?
썰러 가자 그냥.
안 되겠어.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스트레스 풀러 가야 돼.
나도.
배신은 죽음뿐이야.
새끼 여기 안에 있어. 새끼 안 나오냐?
준수야 나왔어. 문 열어봐. 준수씨.
개구멍.
면회 왔어 면회.
똑똑똑.
준수야 문 열어줘. 무슨 지겠니 이 새끼야?
준수씨 잠깐 나와봐요. 아, 인사 좀 하자고.
좋은 말 할 때 문 좀 열어봐.
강아지 집이래.
좋은 말 할 때 문 열라고.
준수씨 우리랑 함께 하자 했잖아.
야, 여기 이웃 주민 다 썰어 그냥.
준수씨 여기 왕따 만들어줄게.
맞아.
여기 야 여기 이웃 주민 다 나랑 적이야. 다 썰어줘 제발.
청소해줄게 청소.